근데 진짜 뭐 회사가 좀 아닌 것 같다, 엿먹이고 싶다, 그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어, 그건 지울만한데.
그러니까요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그 퇴사를 하면서 회사에 있는 이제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다 지운 그런 사건에 대해서 무슨 죄가 될지, 처벌은 어느 정도나 될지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글이 올라온 게 있었죠.
네.
네, 네, 음,
네. 최근에 글이 올라온 게 있었는데, 자, 연봉 협상에 실패해서 회사에 퇴사할 때 이제 자료를 지우겠다.
네,
그냥 퇴사하지 않고 거래처, 주거래국가, 배송회사, 뭐 검수회사, 항만 로그 판매가 다 지우겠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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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회사가 불법적으로 저지르고 있는 것들 또 싹 다 이제 고발하겠다 라는 이제 글이 올라왔더라고요.
네. 고발하는 것도 그냥 그 증거를 가지고 고발을 해야지.
음.
왜냐면 내가 직접 피해자가 아닌 사람이 그 사건을 고발하면 그거는 수사하기가 더 저기 힘들거든요.
음. 네.
네, 그 제삼자가 고발하는 사건은 진짜 좀 자료가 완벽해야 돼요. 그래서 그 그냥 뭐 내가 이런 이런 불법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고발해서는 택도 없고, 일단은 회사 컴퓨터에 있는 내용들을 만약에 지웠다, 어, 그러면은 그거는 두 가지 범죄가 경합할 수 있는데, 첫째로 전자기록에 대한 손괴죄, 예.
음.
그 다음에 컴퓨터 업무 방해죄가 될 수 있어요. 컴퓨터나 특수매체 기록 그런 서류를 이제 지워서 실제로 회사의 업무를 방해까지 일으켰다면, 이것과 아주 유사한 사건을 제가 그 법률신문에서 최근에 한번 봤는데 벌금 오백만 원 나왔어요.
오.
기록을 다 지웠는데 회사에 있는 자료를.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 진짜 아주 큰 손실이거든요. 소, 손해도 엄청 컸을 수도 있고. 그런데 형사적인 판결로는 이제 벌금 오백만 원 나왔고.
개인적인 생각에 오백만 원은 지울만한데.
그러니까요. 어, 이럴 수 있잖아.
<laughs> 진짜 화가 나면은.
예. 근데 물론 이게 민사적인 손해는 별개예요. 이 회사에서 진짜 손해 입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저 사람한테 이제 그 지운 사람한테 청구를 이제 한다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별도로 져야 돼요. 그럼 이거는 형사 범죄에 대한 벌금이고, 어, 대신 우리가 그로 인해서 얼마의 손해를 입었냐는 걸 입증하기가 또 쉽지 않아요.
네. 네.
예. 그래서 그건 대신 입증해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면 그건 매독이 될 수도 있어요.
아.
그러니까 그건 그 사람 뭐 파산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행동을.
네.
근데 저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연봉 협상이 실패해서 뭐 그랬다고 하는데, 그 회사 보면 막 몇 차례 폐업을 하고 뭐 불법적인 행동도 많이 하고 그 회사도 정상은 아니어 보이는데, 그러니까 연봉 백이십만 원 올려달라고 했는데 그거 안 올려줘가지고 이런 짓 한다.
네. 네.
근데 이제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봉 백이십만 원을 더 올려서 못 받는 거예요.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과연 회사의 일이라고 똑바로 했을까? 정상적으로 했을까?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고, 그렇다고 또 그럼 회사는 뭐 다 잘했냐 그런 건 당연히 아니지만, 근데 진짜 뭐 회사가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내가 회사를 엿먹이고 싶다, 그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내가 그 회사보다 더 잘 나가는 거예요. 네.
그거밖에 없네요.
네, 아니 그거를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게 이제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그 회사를 엿먹이려고 무슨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본들 그 마음을 가지고 그거를 내 발전에 활활 불태워. 그래서 너희 새끼 이딴 회사는 내가 어 내가 하나 차리든지 어 내가 니들보다 훨씬 잘 나가는 거를 보여준다. 내가 더 성공해서 아 그때 나를 잡지 못했던 거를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를 보여준다는 게 맞지 다른 대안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. 네, 오늘은 퇴사를 하면서 회사에 그 있는 이제 자료들을 다 지웠을 경우에 어떤 식으로 처벌이 되고 책임을 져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, 회사에서 당했던 진짜 어이없었고 억울한 일들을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중에 <laughs> 제가 읽어보고 좀 해결할 방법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